마케팅 회사를 한 칠 년 운영을 하면서 여러 가지 그 경험들을 많이 했는데요. 어, 자본이 충분하고 또 시작 단계부터 여러 가지 기획을 통해서 어, 식당을 차리거나 아니면 업장을 운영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사업을 잘 진행하시고 성공할 확률이 그만큼 높죠. 근데 대부분의 소상공인 분들 같은 경우에는 가게를 만들어 놓고 어, 운영하시는데 많은 힘을 쏟거든요. 어, 특별히 홍보를 하거나 아니면 뭐 잘 기획해서 홈페이지를 만들거나 또 어떤 조직적인 광고를 한다는 게 여간 쉬운 게 아닙니다. 네, 저도 마찬가지였고요. 그래서 어, 여러 사장님들한테 좀 도움을 줄 수 있는 방법, 그러면서 저희 회사도 같이 좀 성장할 수 있는 방법을 찾다가 음, 이 샤랄라 마케팅을 기획을 하게 됐습니다. 정말 좋은 퀄리티에 누가 봐도 예쁘고 기능적으로 우수한 홈페이지를 사장님의 사업장에, 어, 사장님 하신 사업에 맞게 홈페이지를 제작을 하고, 또 그 제작된 홈페이지를 네이버상에서 효과적으로 노출될 수 있도록, 사업의 특성에 맞게 네이버상에서 효과적으로 노출될 수 있도록, 어, 저희들이 마케팅을 해드리는 것. 이 두 가지가 저희 샤랄라 마케팅의 가장 기본입니다.